오늘은 정신 차리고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천천히 할게요.
네, 저도 천천히 할게요. 저 오늘 말 안 걸 거예요. <laughs> 제가 이따 카메라 돌려드릴게요.
좋아.
지난번
어? 아무튼 내가 좋아하는 뭐가 뽑혔어.
오, 이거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와니암코.
그거예요.
맹고 나왔다.
안녕하세요.
맹 대박.
귀여워.
대박.
대박.
어, 얘는 없나?
아,
이건 없어요, 카드가.
아, 네.
이거 요 시리즈는 제가 정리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드를 오빠
잠시만요.
아, 그치.
만들어.
금손 맞지?
이거 두 개나
우와.
금손
있어. 어? 아이고. 아!
뭐예요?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뭐야? 통조림이야? 헉, 대박.
뽑았어?
아, 너무 귀엽다.
왜 초록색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워요. 저 이거 갖고 싶어가지고.
네. 그니까요.
최대한 짱구를 안 보고 있어요, 지금.
너무 귀여워.
짱구?
짱구 그만하세요.
아, 오늘 통털이는 안 돼.
짱구 너무 많이 했어. 네, 오늘 안 돼요, 오늘 안 돼요. 아, 네. 괜찮아요.
우와.
다나가 어떤 거 뽑아줬어요? 이거?
어, 또 그거 나왔다.
수지.
수지?
수지를 되게 많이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수지 진짜 잘 없는데.
아, 진짜요?
응.
응, 수지 오빠가 뽑은 거야?
어디 오.
어. 어, 짱구 나왔다, 그래도.
오, 귀여워.
우와! 까고 있는 짱구.
어, 너무 좋다.
아니, 그냥 이걸로 할래.
사장님 하나만 뽑아주세요.
아, 또 이렇게 부담을. 뭘 원하신다, 진짜. 부리부리.
아, 저는 당연히 액션 가면이긴 한데
아, 여기 액션 가면 있어요?
액션 가면 있어요.
아, 제가 또
이렇게 하면 3개가 맞겠죠? 얘네 3마리밖에 없죠, 여기.
이거 흔들어도 의미가 없네.
잘 모르더라고요.
이거 할게요.
네.
갈색.
알겠나?
갑자기 안 뜯기냐, 얘 왜 이렇게 내가 긴장이 되나 보다.
또 나오기 싫은가 봐.
훈이.
아, 야.
진짜요?
아니, 나 안 무조건이지.
아니, 그치 아니죠?
초록색인데?
헉, 뭐야?
어?
괜찮아요?
귀엽다.
저 이거 좋아해요.
다행이다.
공룡 옷 입은 건가?
다행이다.
엉덩이는 다 좋아요.
이것도 엉덩이야?
네, 엉덩이에요.
아,
귀여워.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전하시고.
뭔가 흰둥이 느낌인데?
흰둥이 짱구인가?
아닌가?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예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어?
시크릿, 시크릿.
치킨! 오, 대박!
봤지? 거꾸로 돼 있는 게 맞다니까. 뽑았다, 뽑았다.
맞아.
대박. 맞잖아요. 맞죠, 맞죠.
대박.
오, 귀여워.
나왔어, 나왔어. 다행이다. 한 번 더 하기 전에 나와서.
여기서 멈추라는 거야.
이제 안
아, 끝이야,
이제
해.
끝.
그만하세요.
어.
이제 안 해.
그만.
오.
그만하세요.
오, 너무 귀엽다. 어, 이것도 귀엽다.
귀여운데요?
큰 걸로 잘 뽑아.
여기 비집하고.
아, 색깔 보면 어느 정도 판별이 나오는데?
맞아.
짱구 나왔다.
귀여워요.
그래도 짱구 나왔어.
올라, 올라.
네.
올라, 올라.
귀여워. 제발.
아니야, 근데 뭐 나와도 귀여워.
제발, 제발. 뭐 나도 귀여워. 다 짱구라서. 에라이.
뭐예요?
짱.
어, 잠깐만.
흰둥이. 시크릿 아니에요?
이거 시크릿이야.
시크릿이요, 시크릿.
어?
가야지, 이건 또 가야지.
시크릿.
어머!
어머, 귀여워.
와, 이거 시크릿이야.
대박.
아니, 시크릿은.
너무 귀엽다.
어머, 재질도 달라.
오, 대박이에요.
네.
그래요?
약간 그 플로키 재질인가?
진짜,
그 보송보송 그건가 봐요.
진짜요? 그러네?
약간 좀 그거다.
네.
그 뽀송뽀송한 거.
대박.
귀여워.
시클 두 개나 나오셨어, 오늘.
그만해야겠다 이제.
그니까요. 이제 그만하세요,
그만할까?
<laughs>
아니, 시크릿을.
그만. 우와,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봐, 이거 이거 갖다 놔.
사도
했잖아.
브로콜리랑.
이거 뭐지?
이게 그 시크릿 아니에요? 보라 양배추 맞죠?
맞아요. 역시.
뭔데?
귀여워.
뭐야?
콜리플라워인가 보다.
맞아요. 이게 유독
귀여워.
이거 뽑고 싶어 했잖아.
맞아.
어떻게 뽑았어?
너무 커서
귀여워.
귀엽다.
만졌는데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복실복실.
그죠?
응.
실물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아, 그러네. 귀엽네.
뭔데?
그런가 봐.
또 안 잘랐어요?
어.
뱀 나왔으면 좋겠다.
이게 뭐야? 레서판다 같은데요?
아, 여우?
이거 뭐예요?
여우인가 봐요. 여우 맞나?
귀엽다.
유니콘인가? 아닌데.
이거 개다. 코뿔소.
코뿔소?
아니네?
아니야, 공작새, 공작새.
어머, 이거 뭐야.
어.
이거 색깔
뱀 뭐지?
색깔이
이뻐요.
그러네.
예쁘다. 왜?
뭐예요?
귀엽다.
나무늘보예요?
멧돼지 아니야?
아, 멧돼지예요?
어?
그 제가 뽑은 거 아니에요? 너무 죄송한데요.
맞아요.
아니야. 아, 사장님 뽑으신 거라고?
여기 너무 귀여운데?
이거다, 이거.
아, 귀여워. 이빨.
근데 얘 못 봤어.
이빨 어떡해.
과연.
과연.
얘 누구예요?
응?
얘 누구야?
뭐예요? 이게 나무늘보예요?
나무늘보.
아, 이거 나무늘보예요?
봐봐, 하마가 없어.
잠깐 고민을 해볼게.
안 돼, 나 멧돼지는 빼.
고민해보세요.
멧돼지는 귀여워.
어.
이거는 여기 집어넣고, 네, 이건 집어넣고, 네, 요렇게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맞아. 멧돼지는 괜찮아. 맞아요. 얘로 할래요.
넹, 이건 주세요.
네.
넹, 이렇게 담아드릴게요.
됐어.
우리 거 안쪽에 있는 게 낫다.
이거 싫어?
응, 안쪽에 있는 게.
카드 있잖아.
응.
진짜 마지막이시네.
진짜 마지막이죠?
진짜 마지막.
네, 저는 진짜 마지막. 안 볼 거예요.
저 카드 없어.
이건 카드 있어요.
있어요?
네.
뭔가
한번 봐봐.
좋았어. 내가 원하는 거
뭐예요?
오!
뽑았당.
부리부리예요?
부리부리, 네.
근데 부리부리 잡인데?
그러니까요.
부리부리가 더 나아.
진짜 귀엽다, 근데.
근데 귀여워.
귀엽잖아.
잠옷 부리부리예요.
귀여워. 잠옷.
이걸로 해.
이걸로요?
일단 이거 보류. 잠깐 대기.
좋아요. 이거 해요?
네.
네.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요.
제발, 제발.
떨려.
응. 빵고다.
뭐야, 뭐야?
엉덩이요.
귀여워.
내가 아까 뽑고 싶다는 거.
오. 어.
아.
그럼 이게 쪼꼬비길 빌어.
그거 한 번 더 해야겠다.
에?
응?
조금 뽑아야 돼요.
아니, 아까 마지막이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마지막이에요. 여기 마지막이라는 소리를 안 했어요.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있는데.
뭐예요?
짱아.
짱아!
샘플로 바꿔도 돼요, 사장님?
그럼요. 바꾸세요. 샘플 뭐예요, 지금?
부리부리.
바꾸시려면 바꾸셔도 돼요.
그게 더 낫다. 같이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게 내 건가?
보여주세요, 보세요.
초코비 보여주죠.
나왔어요?
별이 있어요.
어머, 귀여워.
아니, 이거 흔드니까 소리 나요.
아, 진짜요?
진작에 소리 나는 걸.
샤카샤카 소리 나요.
소리 나요? 아, 진짜 한번 흔들어봐도 돼요?
네. 네.
어머!
나죠.
어머머머.
너무 귀여워.
떨어졌어요.
빠져요.
아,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넣으면 돼요.
어머, 너무 귀엽다.
들어갔어.
부리부리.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보 고른 거다 이거?
내 손 믿지 마.
이거 카드 있는 거죠?
네.
뽑았다.
금손이네.
우와.
베개예요?
여보가 뽑았다.
베개예요, 베개.
안 뽑았으면 어쩔 뻔했어. 대박. 너무 귀엽다.
우와.
진짜 마지막에 했는데 거짓말이었네?
진짜 마지막이에요? 아까 거짓말 안 한다 하셨잖아요.
그러게요. 거짓말했네. 귀엽네.
짱구.
짱구 하나. 짱.
근데 이거 엉덩이 짱구가 예쁘다.
통털이 하지 말자 했는데 또 했어.
그러니까요. 저번에 산리오 한 통 다 하고 가셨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하죠. 너무 덕분에 오늘도
귀엽다.
너무 재밌었어요.
즐거웠어요.
너무 즐거웠어.
알려드릴까요?
왜 이건 왜 안 그런데?
같이 결제할게요. 네. 따로따로 담아드릴까요? 괜찮으세요? 네. 네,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이렇게 하시면 1,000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네. 제가 먼저 찍고 있어요. 이게 다 친구분 거예요?
네, 아니, 제 것도
아. 뽑아보세요.
뭐가 나올까요? 히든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욕심이 너무 많으신 거 아니에요?
어?
뭐요?
어? 황금색이에요.
어? 어?
히든.
그게 히든이에요?
네.
헉? 이게 얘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아, 걔인가? 아니야, 진짜 황금색이에요.
대박!
<laughs> 히든 뽑았는데요?
헐! 헐!
<laughs>
그 샘플인데요, 근데?
내가 사야지 뭐.
아, 진짜요?
네.
왜요? 히든을 갖고 싶었어요?
네.
아니, 코끼리가 갖고 싶다 하셨잖아요.
근데 얘가 나와버렸네요.
야, 나는 이걸 바랬다고, 이거.
빨리 빨리. 아니 근데 카드.
이걸 바랬어요.
아니 없어요 그림이.
근데,
뭐예요? 어? 그거 뭐예요? 또 있어요? 헉! 뭐예요? 빈백이에요? 헉, 대박! 아, 이거 누워있는 건가 봐요.
이렇게.
아, 나 너무 소리 질렀다. 어머, 어머, 귀여워. 아니, 어떻게 또 시크릿을 또 그렇게 뽑으셨어요, 진짜.
시크릿이 있는 것도 신기해. 이거 나온 거야, 이거 지금.
아니, 너무 당황스러워. 이게 나올 줄도 모르고.
이거 나왔다고요.
노래도 안 끄고 있었어요. 이거 나올 줄도 모르고. 어머.
아, 어떡하면 좋아. 너무 귀엽잖아, 이거 어떡해.
아니. 와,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미치겠다.
어머, 너무, 아니, 이 콩 들은 게 너무 귀여운데요? 어머, 어머.
나 깜짝 놀라서 만졌는데 뭔가 푹신한 게 만져져서.
네. 어머, 귀여워. 어머.
내 거야. 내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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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빙 필요 없다, 이제. 무빙할 필요 없어.